안녕하세요. 오늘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먹다 말았는데 지금 산 거고요. 지금 살짝 먹다가 말았어요. 지금 살짝, 소스 흘린다. 소스가 흘려서 보여드릴 수는 없고요. 네, 여기서 이 상태에서 보여드릴게요. 찍어서 소스에 찍어서 먹는 건데,
야, 거기 먹지 마. 그거 안 닦은 거야, 태곤아. 오, no. 안 돼. 근데 여기다 깎아 먹으면 안 돼.
너 왜 있니?
그거 엄마 줘.
어쩔 수가 없겠네요. 그냥 이렇게 보지. 맛은 새콤달콤한데, 약간?
야, 태곤이.
그럼 마저 먹을게요. 오, 이런 것도 있었네. 색상은 노란색, 빨간색, 주황색, 초록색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번에 노란색 하트를 한번 넣어 먹어볼게요. 꾹 찍어. 이제 한번 찍어서 먹을게요. 아, 너무 셔요. 젤리는 그냥 단맛? 맛있기는 한데, 맛있기는 한데, 약간 이거 먹으면 약간 좀 피가 이만큼 달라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까치발 들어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 제가 점프하면 아! 이렇게. 소주는 그냥 새콤하고요. 새콤달콤이라고 하기엔 달콤함이 별로 없어서 달콤하네요. 새콤달콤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아! 흘렸다. 이번엔 초록색. 됐다. 찍혔으니 한번 먹어볼게요.
맛은 있는데 약간 좀 새콤달콤한 느낌? 젤리는 그냥 달콤하고 얘는 그냥 새콤해요, 소스는.
뭐해?
그럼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하트. 여러분, 이거 지금 화면에서는 핑크색으로 보일 건데 이건 실제로는 진짜 진한 빨강이거든요? 제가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맛은 여러분이 예상하셨던 그 맛입니다. 약간 좀 먹다 보면 느끼한 느낌? 빨리 드시는 거 추천합니다. 먹뱃 아니고요. 제가 잠깐 이동할 곳이 있어서 예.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소스 좀만 찍어서. 굿이긴 한데 약간 달콤함이 더 추가됐으면? 맛있네요. 제 동생이 지금 소리를 지르고 있네요.
맛은 그냥 맛있고요. 추천합니다. 강추는 아니고 그냥 추천? 어쨌든 맛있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응가해?
아직 두 개가 남았습니다. 어우, 소스 흘릴 뻔.
응가해?
냠냠 쩝쩝. 왜 안 찍히지? 어떡해요? 얘가 빠졌어요. 찍자. 빠졌다. 큰일 났다. 나오긴 했는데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또 떨어졌다. 동생아, 너 어디 가니? 오늘 여기까지만 먹을게요. 안녕.